오늘은 캠핑고고 쉘타프 치는 영상입니다. 첫 캠핑인데 노지에 왔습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없지요. 강을 끼고 있는 기막힌 사이트입니다. 먼저 온 지인이 텐트를 설치해뒀어요. 오늘 영상 컨셉은 나는 자연인이다 느낌으로 편하게 영상 올리면서 넋두리 한번 할게요. 사실 GV60 영상 아니면 조회수도 안 나오고 구독자 수도 요새 늘지도 않으니까 재미도 없고 영상을 재밌게 만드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해야 하나 그만할까 하다가도 목표는 이루고 싶은데 참 어렵습니다. 목표는 거창한 것은 아니고 딱 1000명인데 하하. 얼마 전에 어떤 여자분이 웃통 까고 뒷모습으로 철봉하는데 그분이 영상이 몇 개 없고 대충 만들었는 것 같은데 구독자를 봤는데 아니 15만 명이더라고요.
일단 그래 나오면 돼요.
물론 저보다 기획력은 좋은 게 저도 들어가 보고 싶은 여자가 웃통 까고 뒷모습으로 철봉을 한다. 최고기네요. 아무리 그래도 영상 만들어 올린 기간이랑 개수 비슷한데 아무튼 1000명이 될 때까지 해봐야겠지요. 60이 우연히 일찍 받아서 정말 우연히 시작했는데 어떻게 여기까지는 왔는데 쉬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GV60 관련 영상은 이제 뭐 거의 다 한 것 같고 캠핑은 잘 모르고 여행은 좋아하는데 혼자 하고 있으려니 여행 와서 뭐 하냐고 혼나기만 해서 이상하게 찍고 하하. 그래도 나름 열심히 찍어 올려봐도 아무런 효과도 없고 하하하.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니어요. 혹시나 하시려면 말릴 거예요.
근데 이래 치면
캠핑하는 지인 따라 남자 셋, 아이 셋 요렇게 뭐 하나 해볼까요? 아닙니다. 넋두리는 그만하고 망치 소리 경쾌하고 좋긴 하네요. 아직은 주변에 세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쉘타프 처음 치려면 영상 많이 보고 시뮬레이션 해봐야 할 듯해요. 현재 저는 거의 짐짝 어리버리 타고 있습니다. 망치 소리 경쾌하고요.
고수의 손길 아주 좋아요. 망치질 정말 많이 해야 하네요. 이제 폴대를 세우기 위해 끈을 정비하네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망치질 소리 경쾌합니다. 드디어 폴대 하나를 세우려고 합니다. 세우는 기준을 잘 잡아야 이쁘게 펼쳐진다고 하네요.
완전 개방.
이제 모양이 잡히는 두 번째 폴대를 세웁니다. 세 번째 폴대를 세우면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번째도 거의 동시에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내 가면 내 혼자 이 짓 하고 있다.
보통 캠핑 가면 아빠들이 혼자 치니깐 엄청 힘들겠어요.
나 그래도 안 해, 뭐 하겠다.
이게 나 같은 경우에 이걸 몇 년 했기 때문에 몸에 이골이 나가지고 그냥 다 달달하고 그냥 두두두 헷갈리면서 뭐 얼마 안 걸리니까.
오, 이제 약간 모양은 나오네요.
<laughs> 나 아예 닦으면 안 치잖아. 안 들고 생겨. 그냥 이 안에서 여기 다 해먹고 그냥 다 빨리.
주변을 한번 둘러볼게요. 내부 공간이 넓고 좋네요. 중간에 뼈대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잡아. 대강.
두 번째 중간 뼈대로 마무리.
여들 꺼볼게요.
드디어 완성인 것 같습니다. 면 텐트의 감성이 넘치네요. 갑자기 든 생각이 602를 여기에 넣으면 차박 텐트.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도킹 성공입니다.
오.
완성된 모습 구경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먹방 한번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무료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